요 정도는 다운 시켜야지 그래도 얼룩이 덜 보여서 요거랑 요거 섞어서 다음에 또 밝은 거 할 수 있게.
네.
그렇게 염색한 지는 얼마 안 됐네요. 한 달 안 된 것 같은데?
맞아요, 맞아요.
그죠?
뽀얀 하려다가 하고 나서 망했다.
응. 응.
그래요? 깐 게 나은지. 네.
응, 응, 맞아.
언니는 내린 게 낫다고, 남자친구는 깐 게 낫다고.
깐 게 낫다고. 이건 진짜 둘 다 어울리는데 추구미에 따라 다른 것 같아.
추구미.
응. 약간 여성스러운 거 좋아하거나 좀 깔끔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마를 깐 걸 좋아하고 좀 귀여운 거 좋아하거나 좀 힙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앞머리 내린 걸 좋아하고.
아,
이거 자른 지 한 일주일 된 거예요?
오, 진짜 얼마 안 됐어요. 오, 맞아요. 그 정도 될걸요?
맞아.
어떻게 아세요?
약간 별로 안 된 것 같긴 해요. 느낌이. 자른 지.